순서대로 나열해요. 에디가 여러 크기의 도형들을 가지고 도형놀이를 하고 있어요.
세모, 큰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해볼까? 에, 다시 한번 해봐. 에, 다시 한번 해봐. 맞았어. 세모, 큰 순서대로 나열하기 성공! 별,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해볼까? 에, 다시 한번 해봐. 잘 살펴봐. 좋았어. 별, 작은 순서대로 나열하기 성공! 네모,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해볼까? 잘 살펴봐. 좋았어. 네모, 작은 순서대로 나열하기 성공. 동그라미, 큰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해볼까? 에, 다시 한번 해봐. 맞았어. 동그라미, 큰 순서대로 나열하기 성공. 우와, 재미있었어.